자, 오늘 개막전 승리를 거뒀습니다. 우리들의 MOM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팍으로 돌아왔습니다. 2025년 첫 골입니다. 라마스 선수를 모시겠습니다. 라마스 선수를 위해서 박수를 부탁드리고 라마스 선수 사인볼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찾으셨어요? 애기한테 들어가세요. 애기한테 들어가세요. 어디로? 오!
다시 한 번 더 라마스 선수를 위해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개막전 오늘 매진을 통해서 많이 찾아주신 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신 구단주 홍준표 시장님을 위해서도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진이야 불러, 세진이야. 아, 인터뷰 중이구나.
자, 우리 세징야 선수가 잠시 후에 인터뷰 끝나면 오고 나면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승골을 만들어낸 캡틴 세징야 선수가 오고 있습니다. 네. 오려다 모르고 있습니다. 오고 있습니다.
승리의 사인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를 펼쳐주시고 함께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수분들 죄송하지만 앞쪽으로 조금만 더 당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쪽으로 조금만 더 당겨, 뒤에 우리 팬분들 많이 나오려면 조금 더 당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올라나 모르겠다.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대구 FC 화이팅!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